기아 타이거즈가 2024년 프로야구 시즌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었지만 7월 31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두산 베어스와의 경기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이날 기아는 28안타와 13볼넷, 1사구를 허용하며 무려 30점을 내주는 굴욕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반면 기아 타선은 고작 6점을 뽑는 데 그쳤습니다. 이 경기를 통해 두산은 KBO 리그 역사상 한 경기 최다 득점 기록을 세웠을 뿐만 아니라 최다 점수차 승리라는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24점 차의 압도적인 승리는 리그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성과였습니다. 반면 기아는 이러한 기록에 불명예스러운 희생양이 되고 말았습니다. 경기 내용을 살펴보면 기아의 마운드는 정상적인 선두팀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총 9명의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 두산의 공세를 막으려 했지만 모두 역부족이었습니다. 두산 타자들은 마치 신들린 듯한 타격 감각을 보여주며 기아 투수진을 철저히 공략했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서 가장 큰 문제는 선발 투수 김도현의 조기 강판이었습니다. 김도현은 2회까지 1실점으로 버텼지만 3회에 들어서면서 급격히 무너졌습니다. 제러드 영에게 투런 홈런을 맞아 역전을 허용한 데 이어 1사 후 1루수 강습안타와 좌월 2루타, 그리고 김기연의 내야 안타까지 연속해서 맞으며 3실점을 했습니다. 결국 3회를 채우지 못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와야 했습니다. 기아 벤치는 이날 시즌 처음으로 1군에 콜업된 김기훈을 투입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등판한 모든 투수들이 대량 실점을 허용하며 경기는 완전히 두산의 페이스대로 흘러갔습니다. 결국 9회 초 가장 마지막에 투수로 나선 야수 출신 박정우가 1이닝 2탈3진 퍼펙트로 가장 좋은 투구를 보여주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이번 패배는 기아 선발진의 최근 부진을 여실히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윤영철을 대신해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한 김도현은 첫 경기에서 5이닝 1실점, 비자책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후 2경기 연속 3회를 채우지 못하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도현의 경우 구위는 좋지만 선발 경험이 부족한 것이 이러한 부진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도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초반 역대급 외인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제임스 네일은 최근 스위퍼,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가 상대 타자들에게 공략당하면서 5이닝을 채우기도 벅찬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기아의 새로운 히트 상품으로 떠오른 황동하 역시 5이닝이 최대 투구 이닝인 상황입니다. 현재 기아 선발진 중에서는 베테랑 양현종만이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부상자 대체 외국인 선수로 영입한 캠 알드레드의 경우 좌타자와 우타자에 대한 성적 편차가 너무 심한 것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알드레드는 2위 LG 트윈스를 상대로 이 경기에서 12와 3분의 2이닝 동안 단 3안타, 15탈삼진, 2실점, 비자책이라는 뛰어난 성적을 거두며 좌완 에이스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타자가 많은 두산을 상대로는 2경기 평균 자책점 15.95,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는 평균 자책점 8.21을 기록하는 등 극심한 부진을 보였습니다. 현재 알드레드의 좌타자 상대 피안타율은 0.150에 불과하지만 우타자 상대로는 0.284의 높은 피안타율을 기록 중입니다. 이러한 편차로 인해 알드레드 역시 5이닝을 온전히 소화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투수진의 불안정한 모습으로 인해 기아는 최근 키움 히어로즈와의 트레이드 대상으로 거론되기도 했습니다. 기아의 마무리 투수 정해영이 어깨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에서 불펜 보강이 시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더 근본적인 문제는 6이닝을 안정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선발 투수의 보강이 절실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키움의 마무리 투수 조상우나 좌완 선발 투수 엠마누엘 헤이수스 등과의 트레이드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기아 구단 역시 7년 만에 찾아온 우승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이러한 트레이드 옵션을 진지하게 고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기아의 젊은 스타 김도영의 컨디션 관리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도영은 30홈런 마이너스 30도루 달성을 앞두고 있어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7월 30일 경기에서는 김도영의 활약을 보기 위해 2700석이 챔피언스필드 전 좌석이 경기 시작 50분 만에 매진되는 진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에서 김도영은 예상과 달리 단 3타석만 소화하고 교체되었습니다. 2타수 무안타 1볼넷을 기록한 후 기아가 2에서 11로 크게 뒤진 7회 초에 대수비로 교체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김도영의 28홈런, 29도루 기록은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이러한 교체 결정에 대해 이범호 감독은 다음날 취재진과의 만남에서 김도영의 체력 관리를 위한 조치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감독은 김도영이 올 시즌 이미 99경기 440타석을 소화했고 이는 지난해 전체 시즌 동안에 385타석을 훌쩍 뛰어넘은 수치라고 언급했습니다. 거의 매일 선발로 출전하며 쉼없이 공격과 수비를 담당하고 있는 김도영의 체력 소모가 상당할 것이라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 감독은 특히 400타석이 넘었고 내야 수비를 해야 하니 긴장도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외야수는 심리적으로 좀 괜찮을 수 있는데 내야수는 강한 타구를 처리해야 하고 수비를 할 때도 타석에 설 때만큼 집중력을 발휘해야 한다 고 말하며 내야수로서 김도영이 겪는 부담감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김도영이 홈런도 치고 안타도 치고 자기 플레이는 다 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 표정이나 선수 감정을 보면 지쳐있는 것 같긴 하다 고 덧붙였습니다.
이어서 이 감독은 8월의 중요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8월의 20경기 정도를 어떻게 풀어가느냐에 따라 시즌 판도가 결정될 것이라면서 8월이 가장 덥고 힘드니까 넘어가는 경기와 이기는 경기를 구분해서 선수들이 최대한 체력을 비축해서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전날과 같이 크게 리드를 당하면서 승기가 넘어갔다고 판단되는 경우 주축 선수들의 체력 보존에 더 신경을 쓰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기아의 또 다른 핵심 타자인 나성범의 부진에 대해서도 이 감독은 의견을 밝혔습니다. 직구 타이밍이 좀 늦는다는 걸 본인도 알고 타격 파트에서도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걸로 안다 면서 시즌 중에 너무 틀을 바꾸면 혼동이 될 수 있으니까 올 시즌은 본인 타이밍대로 가야 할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 이는 나성범의 타격 폼에 대한 대대적인 변화는 시즌이 끝난 후에나 고려해볼 수 있을 것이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감독은 더운 날씨에도 나와서 연습하는 걸 보면 8월에는 올라올 거로 본다 며 나성범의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아는 남은 시즌 동안 투수진의 안정화와 주축 선수들의 체력 관리라는 두 가지 과제를 동시에 해결해야 하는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특히 선발 투수진의 불안정한 모습은 팀의 가장 큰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어 이에 대한 해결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동시에 김도영, 나성범 등 주요 타자들의 컨디션 관리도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기아가 이러한 난관을 어떻게 극복하고 시즌 후반기를 헤쳐나갈지, 그리고 7년 만에 우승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에 대해 야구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8월의 성적이 기아의 시즌 성패를 좌우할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 기간 동안 팀의 전략적인 운영과 선수들의 활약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질 전망입니다.